여러분들 모두 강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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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하. 이번에 이게 커스텀 매치거든? 다들 우리 디스코드 인원들, 디스코드 친구들을 다 초대를 했어. 근데 이거 철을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. 철을 지금 모으려고 하는데 철이 너무 천천히 나와. 이럴 때 우리 커스텀 모드에서 내가 만든 방장이니까 명령어를 치면 철이 진짜 빠르게 나올 수 있어. set generator multiplier 하고 뒤에 나오는 숫자, 뒤에 숫자를 이제 딱 치면 되거든. 숫자를 영 점 영영영영일 이렇게 치면 겁나 빨리 나와. 우와! <laughs> 겁나 빨리 나와. 장난 아니지? 이 명령어는 커스텀 매치에서만 사용할 수가 있어. 다이아도 엄청 빨리 나와. 쓱. 봐봐. 먹자마자 또 바로 다섯 개씩. 엄청 빨리 나오지. 업그레이드. 두두두두두두두. Generator 그냥 풀 업그레이드. 자, 그러면 에메랄드도 봐봐. 엄청 빨리 나와. 원래는 에메랄드가 진짜 천천히 나오잖아. 지금 에메랄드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계속 나오지? 자, 에메랄드 한번 먹어볼까? 싹 먹자마자 또 이렇게 나오고, 먹자마자 또 나오고, 먹자마자 또 나와, 먹자마자 또 나와, 먹자마자 또 나와. <laughs> 먹자마자 계속 에메랄드가 무한 생성되고 있어. 이거는 참고로 핵이 아니다 얘들아. 핵이 절대 아니야. 핵이 아니라 커스텀 매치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admin 명령어야. 본인이 방장일 때만 사용할 수가 있지. 이번에는 두 번째 명령어를 알려줄게. 두 번째 명령어는 침대가 부서지는 타이밍을 내가 직접 설정할 수가 있어. set deathmatch time, 그리고 몇 초 뒤에 터질지 여기다 숫자를 쓰면 돼. 예를 들어서 어, 삼십 초 뒤에 터지길 원한다면 삼십 이렇게 치면, 자, 이제 삼십 초 뒤에 침대가 터지게 될 거야. 자, 이제 십 초 뒤에 침대가 부서진다고 뜨지? 자, 십 초 뒤에 이제 침대가 부서져. 오, 사, 삼, 이, 일. 얘들아 봐봐. 지금 시간이 몇 분이야? 오 분 십 초인데 지금 벌써 침대가 떠졌, 터졌어. 이게 바로 명령어의 힘이야. 내가 설정한 대로 침대가 언제 터진지도 다 설정할 수 있지. 그렇다면 나만 그러냐? 모든 침대가 다 터졌어 지금. 나만의 특별한 게임을 만들고 싶다면 이런 명령어를 사용하면 돼. 마지막 세 번째 명령어를 또 알려주도록 할게. 세 번째 명령어는 무엇이냐면 킥 명령어야. 본인이 커스텀 매치에서 게임을 하고 있는데 너무 말도 안 되는 유저들이 있어. 막 핵을 쓰거나 그런 친구들은 이제 킥을 해야지. 즉 강퇴. 어떻게 강퇴를 하냐? 강퇴 명령어를 치면 돼. 킥를 치고 강퇴하고 싶은 아이디를 치면 돼. 피오알 아이스, 이 친구의 아이디를 이제 큐쿠 육삼팔공이거든. 쿠쿠 육삼팔공을 치면 안녕, Successfully kicked 쿠쿠 육삼팔공. 이렇게 세 가지 명령어를 너네들이 다 알고 있으면 너네들도 이제 커스텀 모드에서 진짜 재밌는 게임을, 너네들만의 재밌는 게임을 만들 수가 있어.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모두 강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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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빠. 아, 그리고 형한테 이런 명령어들을 제보해준 케이알클랜 클마 켈스, 아 고마워 진짜. 덕분에 아주 재밌는 영상 뽑은 것 같아. 고마워 켈스야.